제가 혼자서도 엄청 자주 밥 먹으러 오는 곳인데 예전부터 소개해드리고 싶었거든요. 사단기가 제 실제 모습. <laughs>
아, 웃기는 소리 하지 마.
저는 프로 유튜버니까. 음. 네, 여기는 강릉 가마솥 설렁탕이라고 제가 혼자서도 엄청 자주 밥 먹으러 오는 곳인데 예전부터 소개해드리고 싶었거든요. 예전에 제가 명성옥이라고 해 그 마늘 향이 강한 거기와 이제 양대, 제 기준에서 양대 설렁탕 집이에요.
여기가?
네, 여기는 좋은 게 강릉 놀러 오셨다가 이제 그 서울 양양 고속도로 타러 가시는 분들은 가는 길목에 딱 있거든요.
응. 응. 고속도로. 응. 아.
가실 때 이제 한잔 하신 분들 여기서 해장하시고 딱 가면 딱이에요. 일단 네, 들어와 보시죠.
아니, 보니까 가마솥이 막 이만한 게 세 개가 있어.
네, 동네에선 되게 유명해요, 여기.
여기?
네.
아, 씨, 맛있겠다.
여기 진짜 관광객은 거의 모르는, 아, 보셨지만 위치도 주유소 바로 뒤에 있어서 숨겨져 있고, 여기 진짜 거의 동네 사람만, 예, 동네 사람만 오는.
몰라? 어. 로컬이지, 진짜. 음.
구십구 퍼센트 동네 사람.
아, 근데 되게 맛있겠다.
네, 맛있어요.
진짜 맛있겠다.
국물이 아까 가마솥 보였잖아요.
음.
그걸로 계속 끓이니까 엄청 진해요.
아, 설렁탕 좋아하거든.
음. 어, 그냥 두시면 됩니다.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아, 이거. 우와, 파 봐, 파. 이야. 또 친절해. 다 푸는 거 봐봐.
방송용, 방송용, 방송용. 제 실제 모습은, 제 실제 모습은 사단기가 제 실제 모습. <laughs>
아, 웃기는 소리 하지 마. 무슨.
오.
와.
수육, 원래 이 가게는 수육 안 했었는데, 그죠? 얼마 전부터.
아니에요.
예전에 없었잖아요, 수육.
있었어. <laughs>
어.
아니요.
신경 안 써서 그렇지 있었어요.
우와.
메뉴에 있었다고요, 수육이? 옛날에도?
옛날에도 있었어요. 우리 초창기 처음 할 때부터
저는 저쪽 그, 거기에만 수육이 있고 왜 여긴 없을까 해서 되게 의아했었는데.
있었어요.
아, 진짜요? 아, 제가 못 본 거구나. 감사합니다.
있었던 걸로.
아, 네. 저는 또, 죄송합니다. 제가 아는 체했어요.
지금 드릴까요?
오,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네. 와, 대박이다. 맛있겠다. 어.
아니요.
신경 안 써서 그렇지 있었어요.
우와.
메뉴에 있었다고요, 수육이? 옛날에도?
옛날에도 있었어요. 우리 초창기 처음 할
어, 드시죠. 네.
맛있게 드세요. 와, 대박. 아, 나 그냥 먹었는데?
음. 형,
괜찮아? 음.
아니, 저, 저는 프로 유튜버니까.
아, 햄버거.
음.
햄버거 색깔이 뭔지 알아?
햄버거 색깔이요?
응, 햄버거 색깔. 버건디.
죄송합니다, 여러분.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대신.
와, 진짜 맛있는데? 음, 설렁탕 궁금하다. 아, 감사합니다.
아, 형 혼자만 웃지 그랬어요.
음.
<laughs> 왜?
아, 재밌지 않냐?
예?
어?
김바, 김. 어. 보들보들.
와.
국물이 아주 조한선?
어? 어?
좋, <laughs> 어, 좋죠.
조한손. 어, 어, 좋았어.
조한선.
야, 아재, 아재인데?
아, 형, 우리 한 살 차이에요. 사람들이 안 믿더라고요, 내가 동생인 거를.
아, 그치.
<laughs>
<laughs> 나는 설렁탕 고기가 그러니까 큰 거, 큰 거만 보다가 이렇게 이런 고기는 처음 봤어.
음. 근데 이게 저 처음에 보기에 고기가 약간 장조림 고기 비슷하잖아요.
응. 어.
이거 진짜 부들부들
아.
하나도 안 질겨.
야, 국물이 진국이네. 이따가 아재 개그 배틀 한번 할까? 웃지 않기?
형이랑 그거 하다가 몸이 소멸될 것 같아요.
<laughs> 아, 너무 재밌는 거야.
한 삼, 사 년 전에 그 뮤직비디오, 그 몽니, 몽니라는 가수 밴드 뮤직비디오 찍는데 강릉 우리 호텔 앞에 소나무 숲에서 찍었는데, 그때 이제 한선영이랑 그 차예련 씨가 이제 뮤직비디오 주인공.
음. 그때 그 우리 대표님께서 지원을 다 해줬어요. 숙소부터 시작해서 뭐 장소 모든 걸 다 해주셔가지고 그 안에서 아주 수월하게 촬영을 했지. 근데 그 전에 또 그 우리 드라마 찍을 때 현장에 막 맛있는 음식도 보내주시고, 아, 차, 차이란 배우님 때문에 이제 알게 된 사이죠.
그때는 이렇게 노잼인지 몰랐어요.
야, 너도 재미없어. 우리 집 냉장고 문을 딱 열잖아. 그럼 재미있어. 딸기잼.
아, 아찔아찔하네. <laughs> 먹으면서. 어. 우리 가게 특징 좋은 점이 브레이크 타임이 없어요.
음. 어.
저는 항상 식사 때를 놓쳐갖고 여기 자주 와요.
음. 음. 소가 죽으면 다이소.
개씹 노잼.
<laughs>
<laughs> 저.
식사하시는데 죄송합니다. 아.
저희
이겁니다.
디즈니에서 오픈한 킬러들의 쇼핑몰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응. 코믹물 아니잖아요. <laughs> 코믹물이었으면 망했을 텐데.
거기, 거기서 너무 잔인하게 나와갖고
<laughs> 저 일부러 지금 안 보고 있어. 모아서 보려고.
진짜 끝나고 정신과 치료받았어.
아, 진짜요?
진짜로. 와, 힘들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재미있는 유머로 날려버리는 거지.
음.
이탈리아 날씨는?
맞추, 정말 밥 맞추고 싶다. <laughs> 뭐예요?
너 못 맞추면 내가 계속 할 거야. 이탈리아 날씨는 스파게티? 화난 거 아니지?
아니, 아니에요.
<laughs>
이거 못 맞추면 이제 개그 하지 마요.
이거 그럼 내가 하나만 더 할게. 하나만 더 할게. 아이스크림이 가수가 될 수 없는 이유. 녹음 안 된 게.
아!
<laughs> 맞지?
졌어. 웃음이 지는 건 졌어. 자, 고급 개그 나갑니다.
응.
비가 한 시간 동안 추적추,
설마 뭐 추적 육십 분 들은 거 아니지? 이건 내가 이긴 거야. 웃었잖아. 빵 터졌어.
어.
진짜 엄숙한 분위기에서 한번 해볼까?
아, 구독자 떨어질 것 같아. <laughs> 너무 맛있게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laughs>
다 먹었어요. 네.
아, 이 진짜 국물이 어, 입술이 이렇게 붙을 정도로 찐득찐득하고 고소하고 너무 맛있어.
뭐 진국, 진국 말 그대로. 네. 진짜 푹 끓인 가마솥에 푹 끓인 말 그대로 진짜 푹 고운 그런, 네, 고아낸 국물 맛이고, 말씀드린 것처럼 고기도 보기에는 약간 장조림 고기 같은데 하나도 안 질기고 되게 보들보들 맛있어요.
음, 음, 연해.
수육도 맛있고 김치도 맛있고, 예.
음,
정말 설렁탕에 딱 표, 맛집, 맛있는 설렁탕 집의 표본 같아요.
다 맛있네. 음.
네,
자, 한 줄 평. 여기는?
존맛탱. 네. 아, 여기는 진짜로 <clears throat> 꼭 한 번씩 와보세요. 후회 안 합니다.
음.
진짜 맛있고 개운하고 시원한 국물이 아주 일품. 잘 먹었습니다.
난, 난 뜨겁던데. 시원하지 않고 뜨겁더라고.
아, 끝까지 일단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